보세요. 아하, 요 정도. 신용재 모태 듣자 박수 한 번만. 모태가 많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호란수어가 듣자는 남자들이 많았고요. 모태 듣자는 여자가 많았습니다. 예, 확실합니다. 자, 일단은 모태로 여러분들 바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한 곡이고요. 여러분들의 심사평 들어가지만 저희의 심사평이 더 많이 들어간다는 거 참고하시면 감사하겠고요. 8절 앞에 보겠습니다. 우리 참가자님이 노래를 좀 이제 스타트 했을 때는 1000명 정도 보시다가 시청자가 한 1400명 정도 늘어났어요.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박수 한번 주시면 신용재님의 모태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팅! 20만원 도전입니다.
이제는 밥을 먹어도 눈물 없이는 삼키지 못해. 아침을 먹고 먹어도 조금 울어줄래. 노래를 들어도 흘러가지도 못해. 영화를 봐도 내가 널 보던 기억 못해. 또 잘 보지 못해. 네가 생각날까봐, 네 생각에 체할까봐 네가 떠난 후로 오늘도 눈물로 하루를 먹고 살아. 다시 또 타지 못해. 누가 날 욕할까봐, 모든 날 놀려댈까봐 아무것도 못해. 너 없이 나 혼자 살지 못해. 이제는 술을 마셔도 눈물 없이는 마시지 못해. 아무리 병을 비워도 너만 더 생각해. 살아서 뭐해, 넌 내 곁에 없는데 혼자 뭘 어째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난데. 또 잘 보지 못해.
네가 생각날까봐 네 생각에 체할까봐 네가 떠난 후로 오늘도 눈물로 하루를 먹고 살아. 다시도 타지 못해 누가 날 욕할까봐 우린 날 돌려댈까봐 아무것도 못해. 너 없이 나 혼자 살지 못해. 아무것도 못해. 내겐 네 사랑이 필요해. 혼자 살아서도 해. 내가 더 잘 알잖아. 너 없이 난 안 되잖아. 너밖에 몰라서 너 없이 밥조차 먹지 못하는 난데 차마 죽지도 못해. 내가 돌아올까봐 언젠간 날 찾을까봐 아무것도 못해. 오늘도 내일도 너만 원해.
잘 들었습니다. 와, 우리 작가님 노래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잘하는 노래 잘 들었고요. 아니, 우리 작가님 노래 부르는데 이 정면에 여기 여섯 분이 앉아있는데 저 여섯 분 다 이 미간만 보이는 거예요. <laughs> 진실의 미간이라고 이제 뭔가 노래 잘하실 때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저분이. 네, 좋았습니다. 저는 일단은 여러분들 OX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죠. 심사위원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 할게요. 3, 2, 1, 가자. 오케이, 4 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생존 가겠습니다. 자, 현재 상금 20만 원입니다. 축하드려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30만 원에 도전하겠습니다. 여기서 넘어가야지 50만 원 갑니다. 자, 우리 작가님 세 가지의 곡을 말씀을 해주시면 시청자들이 이제 고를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래서 잘하시는 노래 세 가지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청자들은 들어보시고 그중에 듣고 싶은 노래를 1번, 2번, 3번 중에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현장에 계신 분들도 유튜브 창현의 거리노래방 들어오셔서 이분의 노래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곡 말해주세요. 좋아합니다.
어,
네, 1번입니다.
사랑하자라는 SG워너비의 곡입니다.
오, 사랑하자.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노래죠. 1번 사랑하자. 2번이요.
그리고 임태준님의 오늘은 가지마라는
2번 임태준님의 오늘은 가지마. 3번이요.
저는 어, 종엽님의 Nothing Better 한번
오, Nothing Better 좋아요. 자, 1번, 2번, 3번 중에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번은 Nothing Better, 2번은 오늘은 가지마, 1번이 뭐였죠?
사랑하자.
사랑하자입니다. 좋습니다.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떤 거 할지 말씀해 주세요. 네, 오, 올라옵니다. 네네네네. 어허, 아, 저 봐봐. 진짜 많이 하셨네요. 좋아요. 올라옵니다. 어허. 네, 네. 약간 세팅이 이게 망가져가지고 잠시만요. 안 끝났다 다시 와, 박빙이에요. 오케이. 1번 그만하시고 그러면 2번, 3번 중에 하나 골라보세요. 2번, 3번. 네. 자, 3초 두고 보겠습니다. 2번, 3번 거의 박빙인데 3, 2, 1 지금 봅니다. 아, 2번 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 좋아요. 자, 2번에 민태주님의 오늘은 가지마. 네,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우리 참가자님의 성공을 할 수 있을지 저는 굉장히 좀 궁금합니다. 자, 현장에서 여러분들 관람하시는 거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저는 뭐 버스킹 계속하고 싶어요. 그리고 이 자리에서 정말 가수분들 정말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 자리가 6년 동안 투자를 하면서 여러분들 버스킹이 여기 1조부터 6조까지 아예 싹 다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이 좀 자리를 좀 지켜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 직원분이 돌아다니면서 여러분들 서명 받는데 성함이랑 전화번호만 적어주시면 되거든요. 서명 부탁드리겠고요. 나 늦게 와서 신청 못했다, 나도 30만 원, 50만 원 받아갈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이렇게 들어와서 이분한테 가수명, 곡명만 말씀하시고 들어가시면 돼요. 신청됩니다. 누구나 다 읽어보시면 돼요. 신청하시는데 필요가 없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참가자님 30만 원에 도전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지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알겠습니다. 만나봅니다.
이제 아무렇지 않아. 너와 눈을 맞춰도 이제 아무렇지 않아. 너와 함께 있는 사진을 봐도 오늘은 가지마, 오늘만 가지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나 잊을 수 있어. 오늘은 가지마, 제발 떠나지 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난 노력해 볼게. 이제 아무렇지 않아. 웃으며 인사할 만큼 이제 아무렇지 않아. 가끔 내 생각이 나긴 하는 거니. 오늘은 가지마, 오늘만 가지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나 잊을 수 있어. 오늘은 가지마, 제발 떠나지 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난 노력해 볼게. 아무렇지 않을 줄만 알아서 네가 없는 하루를 보내고 근데 왜 자꾸 눈물이 나는 걸까. 오늘은 가지마, 오늘만 가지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다 잊을 수 있어. 오늘은 가지마, 제발 떠나지 마. 오늘만 더 옆에 있어주면 난 노력해 볼게. 오늘은 가지마. 이제 아무렇지 않아.
오케이. 좋습니다. OX 한번 가볼까? 갑니다. 3, 2, 1, 지금. 오케이, 또 가겠습니다. 오케이, 생존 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50만원 도전 가겠습니다. 자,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마지막 6라운드예요. 예, 30에서 50의 사이에 상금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정말 미친 듯이 어려워집니다. 난이도가. 제가 곡을 드릴게요. 그 곡 중에 골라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이크 살짝만 들어주세요. 라쿠툽의 시작의 아이. 그리고 골든. 그리고 노라조의 형. 그리고 Say Yes 하나만 더 해드릴게요. 그리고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골라주세요. <laughs> 골라주세요. 예.
시간이 일단 되지도 않고요.
예.
일단 폴트인데
네.
그래도 제 영어는 몰랐지만 형으로 하겠습니다.
네. 오, 좋습니다. 자, 마지막 곡입니다. 5라운드에서 이제 6라운드 넘어가는 곡이고요. 이번 라운드는 30만원, 못하면 30이고요. 잘하면 50입니다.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고, 네, 눈차가다님. 사실 노래 배운 지 6개월밖에 안 되셨답니다. 네, 6개월밖에 안 되셨고, 현재 아르바이트를 하시면서 버스킹 활동을 하신다고 합니다. 가수가 꿈이신 거예요?
예. 그래도 앨범을 냈습니다.
앨범 냈어요. 뭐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저희 팀명인데 유니즌의 너와 나의 세상이라는 4명 보컬인데 그 중에 한 명입니다.
네. 오. 아, 알겠습니다. 너와 나의 세상. 아, 여러분들 꼭 가서 들어봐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마지막 곡이 될 것 같고요. 자, 노라조의 형입니다. 3대 호응곡 중에 하나예요. 이 곡은 정말 어렵습니다.
저 유튜브도 윤이진이라고 검색하시면 윤이진.
윤이진. 예, 검색 많이 해주시고 나중에 영상 올라오면 꼭 댓글 남겨주세요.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노라조의 형 박수 한 번만 주시면 만나보겠습니다. 파이팅 하세요. 50만원 가자.
삶이란 시간과 같은 나이에 고개 좀 들고 어깨 펴자자.
형도 그랬단다. 죽고 싶었지만 형도 괜찮더라. 마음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바람이 널 흔들고 소나기 널 적셔도 살아야 갚지 않겠니. 더 울어라, 젊은이 지나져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넌 추억할 테니.
한 팀만 갑니다. 한 팀만 갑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세상에 혼자라 느낄 테지. 그 말은 형도 다 알았자샤. 사람을 믿었고 사랑을 잃어버린 자지 너뿐이야. 마음껏 울어라, 억지로 버텨라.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뜰 테니 더 울어라, 젊은이 지나져도 괜찮아. 넘어지면 어때? 살다 보면 살아가다 보면 웃고 떠들며 이 날을 넌 추억할 테니.
가자, 가자. 남자분들 박수 한번만 주세요. 열심히 하잖아.
뒤통수 쳐도 소주 한잔 사서 털어버려. 부딪히면 실컷 깨지면서 살면 그게 인생 다야. 넌 멋진 놈이야.
큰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잘했어요. 원래 도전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아,
앞으로 막 그 윤희진이라는 노래에서 그 후반 이상으로만 안 나가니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윤희준님이고요. 아까 쪽으로 오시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마지막 곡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실패 가능성이 좀 많이 봤어요. 자, 그래도 상금은 고액 상금입니다. 냉정하게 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아, 상금 받아 어디다 쓰실 거죠? 네? 상금 받아 어디다 쓰실 거죠?
아, 네.
네.
적금, 아니, 적금.
현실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35만 원 드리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적금 꼭 하시고 우리 유튜버 윤희진 많이 많이 검색해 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하셨어요. 아유, 좋습니다. 예. 일단은 신재님은 너무너무 잘하셨어요.